아까 안 잘라가지고. 어, 이것도 잘라야 돼요. 어, 이거. 그래, 무침 막 집었지. 이거는 요만한 거는 괜찮은데 너무 크구나.
아이고야, 물이 막 쏟아지네.
<laughs> 막 쏟아져. 이 아주 비 맞이, 어제 비 맞으면 추워.
비 맞으면 당연히 춥죠, 비 맞으면.
아, 추워서. 아, 요거는, 아, 요거, 요거 보이시죠? 저거. 조금 놓고. 오늘, 오늘. 아유, 비와. 아니, 무슨 이렇게.
아, 그렇게 뿌린다고요?
아, 이 뿌리만 놓고, 근데 한, 김장할 때도 왜 무릎 축여갖고 하잖아요. 이게 축이는 거야, 이제.
음,
그래서 이게 단단하니까 그냥, 이건 다 떨어져 버려, 그냥. 그냥 다 떨어지지.
음,
그래서 하면 안 떨어지잖아. 엄청 시원해, 이게. 아주 사각사각해. 아, 지금 밥 한 채 놔야지. 아이, 밥 한 채 푸짐하게 먹어야지. 밥 뭐, 조그만, 뭐, 뭐, 조그만 없는 것 같아. 따로 갖고 와야지. 따로 갖고 와야지.
소금이, 아, 비 오는 소리가 그냥.
마, 드디어 만두누님이 이제 에, 꼬들빼기 겉절이를 하려고 어, 지금 파 썰고 있습니다. 오늘 꼬들빼기, 저도 처음 봅니다. 꼬들빼기 겉절이 하는 거는.
글쎄 왜 이 장갑을 이게 이 두꺼운 거는 뭐 한 삼천 원 사천 원 하는데 저거 한 거는요 천 원씩이거든. 얇은 거는. 그걸 글쎄 두 개나 사놓고는 안 가져왔다니 이런 지혜인자.
음, 여기 꼬들빼기하고 민들레도 들어갔습니다.
어, 민들레 아까 마, 맛있어요 같이 먹어.
예. 민들레 그래갖고 겉절이 하면 맛있답니다.
어떻게 정말 맛있다. 잘 먹는 사람은 잘 먹어야지. 이거 그 전에 보시는 건 이런 거 미나리 겉절이만 해주면 아주 최고래 최고.
지금 들어간 게 마늘입니까?
마늘 마늘.
어, 마늘 들어갔습니다. 마늘을 찧어서 냉장고 놓으면 색깔이 이렇게 되나 봐요.
예, 그래 그러게. 그거를 그냥 놔두면 요즘은 마늘이 자꾸 저 저거 돼버려요.
예.
싹이 나요. 잎사귀가.
음, 지금 넣는 거는 뭐예요?
아니 좀 좀 설탕도 좀 넣어야 돼.
이게 미원입니까? 설탕입니까?
아니야, 미원 설탕을 설탕을 좀 넣어야지.
오,
그건 맛있지 그잖아요.
음,
그리고 식초 안 좋아해요?
좋아해요, 식초.
어, 그 식초, 식초 약간
좋아해, 좋아해. Thank you. 식초는 thank you입니다. 그거는 뭐예요? 호연통에 들어간 게?
설탕.
설탕도 들어간답니다.
아니 설탕이 들어가야지 이게 꼬들빼기는 설탕 안 들어가면 뭐
꼬들빼기는 설탕이 들어가야 된답니다. 설탕.
됐어.
설탕도 들어갔고요.
식초를 빙초산을 해야 돼요.
빙초산?
예.
그거 먹으면 죽는 거 아니에요?
조금 넣으면 그게 최고 좋아. 이, 이, 이 초산 저거는 나는 초가 되게 많거든요, 식초가.
빙초산 들어가면 좋다고요?
예. 근데 그래야만이 제맛이 나. 이거 식초, 현미 식초, 나 식초는 이거 매번 있어.
오,
지금 한 열 병 넘어. 이거 있는 거. 이거 이제 새거 이렇게 하는 거 갖다 잡술래?
오. 아유, 아닙니다.
아니, 이게 하나.
저는 집에 식초가 두 병 있습니다요.
어, 그, 몰라도 부장님. 아니, 나는 저기 처음 들어간 거다.
그거는 뭡니까?
빙초산.
빙초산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여다 넣으면 안 돼.
빙초산 그 숟가락으로 해서 손에 묻으면 큰일 날라고.
아니, 그, 괜찮아요. 그건 괜찮은데 이거다 넣으면 이게 안 퍼져. 이, 이거 저,
그, 그거는 뭐예요?
통깨 좀 넣는 거야.
아, 통깨. 지금 들어간 건 통깨입니다. 통깨. 통깨.
고추장 넣고, 고추 가지고 넣고 무치면 되는 거야.
이야, 이거 하얀 밥에다 비벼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 이따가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고들빼기 겉절이에 하얀 밥에다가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건 뭡니까?
고추가루.
고춧가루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고춧가루.
장 들어가면 되고, 이제 무채다가 이거 넣으면 되고.
어, 그 고추장, 십 년 묵은 고추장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만두 누님 고추장.
야, 또 짜고.
아, 짜갑게 하면 안 돼. 야, 이 누님이 자꾸 짜갑게 하더라, 요새.
<laughs> 이상하게 왜. 아니, 짜고 하니까.
어, 한 따까리를 안 해도 짜갑게 하더라니.
아니, 간이, 그, 간간하게 꼭 된단 말이야, 이상해. 이제 이러고 맨 나중에 이제 들기름 넣는 거예요.
제일 나중에요.
응.
요 저쪽으로 좀 돌아서 해봐. 그늘이 져서 잘 보이지 않네. 됐어, 됐어. 고고고고렇게 좀 해봐. 아, 이게, 이게 방송국에서 나와서 촬영하면요, 여기다 막 조명을 막 설치해 놓고, 와, 이, 이제 만두님도 유명해지면 나중에 이제 케이비에스나 에스비에스와 방송 촬영할 거야, 아마. 그 사람들은요, 뭐 거울 같은 것도 막 붙여놓고, 어, 막 조명 설치해 놓고 아주 이게 색깔이 엄청 멋있게 나오지.
맞아요. 그래, 번지번지하게 막 묻혀놓고 하더라고요. 응, 맞아.
근데 저는 지금 휴대폰으로 촬영하니까 이렇게 나, 그래도 맛있어 보여. 이제 밥만 되면 돼, 밥.
응, 밥만 되면 돼.
어, 예.
여기다가 이제 식초 약간 넣고, 아이, 식초는 이거 다 묻히는 거로 이게.
식초 아직도 안 넣었어요? 어, 식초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빙초산입니다. 빙초산.
그래야 맛있어요. 이게 빙초산 아니고는 맛이 없어요.
응, 빙초산. 예, 빙초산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걸 그래서 뜬 거 여다가 밥 비벼 잡어 근데
아, 비벼 먹어야지. 저는 이렇게 비벼 먹는 거, 겉절이 비벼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맛있게 생겼다.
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된장국 하고 겉절이.
응.
예.
아니 이건 이건
그러니까 제가 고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 갖고 고기를 잘 안 먹으니까 유튜브가 이게 조회수가 안 나는 거예요. 고기를 막 뜯어먹고 이러면 <laughs> 엄청 많이 보고 돈을 잘 버는데 내가 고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이게, 이게, 이게 아, 고기 뜯어먹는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요, 구독자 많고 조회수 엄청 올라가. 그 사람들은 돈 잘 벌어.
어 어.
<laughs>
아, 들기름.
기름, 들기름이 들어가요?
들기름 들어가야지 밥 비비면 맛있지.
오, 들기름도 들어간대요. 들기름. 이야, 들기름을 집에서 농사지은 들기름을 지금 때려 붓고 있습니다. 벌써 때려 붓습니다. 맞아, 그 통을 치웠을 사진이 더 잘 나오는 걸. 아, 참.
이제 냄새 맡아도 구수한 냄새가 나죠.
냄새가 좋네.
구수한 냄새 나지요?
예, 냄새가 좋아. 냄새가 좋아, 냄새가.
이리가 밥 비벼 잡수면 이게 맛더라.
어, 그럼 이제 겉절이는 일단 완성됐네.
그렇지.
그럼 방 안에 이제 밥만 되면은,
아, 그리고 저거 난 저거 안, 안 저거 먹으려고. 이거 어제 가져가서 먹었거든.
어,
그때는 그 대영아 아저씨 동생이가 야야 몰라 이거 되게 맛있다.
예.
되게 맛있다. 그, 그 고추기하고
아, 아니, 돼지 껍데기는 어떻게 된 거예요?
저 박씨 아저씨하고 둘이서 아 맛있어 맛있어.
너무 삶게, 너무 삶겨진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건 아니 아니 그게 생각해.
어, 좀 봅시다.
응, 그 그게
돼지 껍데기도 삶아지고 있습니다. 삶아지는 게 아니고 데우는 거지.
응, 한번 삶아서 넣어놨거든 이거를.
아, 예.
그러니까는
만두누님이 돼지 껍데기를요, <clears throat> 배추에다 쌈 싸 드신대요. 배추에다가.
그건 맛있다니까.
그런 맛있대요. 제가 통역을 다 해드릴게요. 예. 그런 맛있답니다. 와, 꼬들빼기 보여드릴게. 지금 방금 무침한 겁니다.
응, 맛있어.
<clears throat> 여기에 뭐 뭐 들어갔는가 하면 꼬들빼기, 민들레, 아, 저기 설탕, 미원, 그리고 어, 십 년 묵은 고추장, 음, 그리고 빙초산, 예, 빙초산, 그리고 집에서 농사지은 들기름을 왕창 때려봤어요.
어, 모두 빼게 되는 마늘. 마늘, 마늘도 들어가고 조금만 넣고.
예.
아이고,
또 이제 그릇을 깨끗하게 닦고 있습니다. 그거 안 닦아도 돼요. 그냥 밥 비벼 먹으면 됩니다.
그래도 이 가면 닦아야지.
예. 뭐 여기 만두누님은 그릇 잘 안 닦는 거 다들 알고 있으니까. 예. <laughs>
나는 그릇 닦아 티를 안 하면은 고기 마냥 바짝 티를 해야지.
예. 예.
그래서 어제도 그 아침에 설거지 해갖고 물이 안 끓어갖고 안 그래서 그냥 설거지 안 했어.
예.
이게 담궈놨다 물에.
음.
아, 맛있어 그거.
맛있다고? 돼지 껍데기만 이제 하면 되네.
그럼 이제 양념.
아니, 돼지 껍데기를 식사하시면서 드실 거겠지 설마니.
예예 예. 저, 저, 저 가서 그거 가져야 돼.
뭐가 진짜?
양념.
예?
예.
무슨 불고기 양념을 돼지 껍데기에다 넣어요?
불고기 양념 좀 넣어야 되겠다. 예, 좀 넣어야 돼.
만두누님이 불고기 양념을